안녕하세요. 아, 룩북을 찍어봅시다. 제가 분명 룩북 올리기로 했는데 이 새끼 도대체 언제 올리나 하셨죠? 오늘 찍어서 내일 올릴게요. 새벽에 편집하고. 원래 벼락치는 맛이지. 근데 저는 막 정돈해가지고 셋업을 막 정해가지고 쭈루룽 차 차 보여주는 그런 룩북은 안 찍을 거고요. 못 찍어요. 왜냐면 준비를 안 해서. 약간 내 옷을 판다는 생각으로 소개를 해드릴게요. 당근마켓. 저는 광고 일절 없고요. 브랜드와의 관계 일절 없고요. 그냥 인간입니다. 그냥 아무것도 없는 인간이에요. 자. 아! 아우터 먼저 좀 보여드릴게요. 야, 이거 뭐야. 이거 말도 안 된다. 이 광각 렌즈는 진짜 말도 안 된다. <laughs> 이 광각 렌즈로 혹시 찍어도 될까요? 한번 해보고 싶은데. 감사합니다. 자, 최근에 제가 많이 입고 나온 이 자켓 나이키 ACG입니다. 나이키 ACG 자켓이고요. 이름은 몰라요. 여러분들이 옷을 살 때 이름보다 품번으로 찾으십시오. 품번이 제일 정확하거든요. 제가 품번 같은 거는 다 더보기란에 써드릴게요. 일단 그냥 보세요. 자, 제가 이걸 구매한 이유. 일단 ACG입니다. ACG는 요즘 젊은이들한테 인기가 많기 때문에 웬만한 거 사면 욕은 안 먹습니다. 웬만한 거 사면 다 괜찮아요. ACG는 그리고 좀 비싸요, 애초에. 약간 고프코어가 유행이잖아요. 너무 등산 룩이죠? 여러분이 나 등산 간다고 놀렸죠, 맨날? 근데 맨날 정보 물어보죠? 맨날 놀리면서 정보 물어보죠? 일단 저한테 색깔이 잘 어울려요. 그리고 ACG는 재질이 좋아요. 막 입어도 돼. 좀 귀찮은데 입어서 보여줘야 되나? 제 스펙은 168에 63kg 정도라고 알고 계시면 되고요. 복부 비만입니다. 네. 이게 나온 거는 원래 남자 걸로 나온 거고요. 하지만 저는 남자 여자를 신경 쓰지 않습니다. 그냥 여자가 입으면 여자 옷이고 뭐가 중요해요. 그냥 들어가면 입는 거지. 사이즈는 라지예요. 제가 이걸 산 이유는 그냥 ACG고 색깔이 나한테 꽤 어울리고 고프코어스러운 자켓을 좀 막 입을 수 있는 걸로 하나 사고 싶었다. 그래서 샀습니다. 그리고 옆에 있던 사람이 사라 그래서 샀습니다. 그리고 제가 입고 있던 이 후드티, 이것도 ACG 거고요. 사이즈는 엑스라지입니다. 이것도 근데 남자 거예요. 자, 여러분 후드티를 고르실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게 뭐예요?
저는 두께감이 없는 후드티를 진짜 극혐합니다. 막 두께감이 없으면은 몸에 붙고 좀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조금 없어 보여요. 나이키에도 여러 가지 라인의 후드티가 있지만 ACG 제품은 보통 두께감이 있고 아웃핏이 괜찮아요. 웬만하면. ACG는 다 웬만하면 괜찮아요. 이거 바람막이 ACG 거고요. 이것도 남자 거예요. 엑스라지. 사이즈? 젠더? 중요하지 않다. 그냥 내가 입었을 때 멋있으면 된다. 이거는 솔직히 그냥 완전 비닐 같거든요. 그냥 딱 검정 비닐봉지 같아요. 제가 막상 무난한 바람막이가 하나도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샀고요. 산 지 얼마 안 됐습니다. 하지만 굉장히 만족합니다. 왜냐면은 그냥 까만색에다가 베이직한 디자인에다가 튀는 곳 없고 일단 ACG고 웬만하면 괜찮을 거고 이게 면이 아니잖아요? 좀 막 입어도 되는 소재라서 막 예쁘게 입으려고 샀습니다. 잘 어울리죠? 뭐 부러졌는데? 어머! 목걸이를 부셨어요! 괜찮아요. 이건 패딩이거든요? 좀 얇은 패딩? 역시 ACG고요. 사이즈는 미디움입니다. 얘도 남자 거. 근데 얘는 진짜 잘 입었어요. 패딩 입으면 덥고 패딩 안 입으면 춥고 그런 날씨에 진짜 휘뚜루마뚜루. ACG는 웬만하면 다 괜찮아요. 그냥. 비싼데 당연히 괜찮아야지. 하지만 사면 진짜 잘 입는다. 이거 제가 진짜 잘 입었습니다. 이 바람막이는 에잇세컨즈 거고요. 제가 옛날에 두끼 갔을 때, 얼굴 공개하기 전에 두끼 갔을 때 입었던 바람막이. 사이즈 미디움입니다. 근데 저는 이거 솔직히 별로거든요. <laughs> 저는 이거 별로 안 예쁜 것 같아요. 에잇세컨즈에 예쁜 옷이 꽤 있지만 이거는 제 스타일이 아닙니다. 근데 또 이런 디자인은 내 스타일이 아니어도 쟤는 뭐 저런 걸 입고 다니냐? 이런 소리는 안 듣죠. 뭐 없잖아요. 그냥 뭐가. <laughs> 그냥 없어. Nothing. 그리고 이거 여러분들이 뭐라 그랬죠 나한테? 군밤장수 곰팡이 할머니 룩? 근데 나한테 이걸 왜 이렇게 많이 물어보는 거야? 날 그렇게 놀리면서 이 옷 정보를 왜 이렇게 많이 물어보시는 거예요? 다들 솔직하지가 못해. 이거 멋있어요. 봐봐, 일단 ACG고요. 아, 이거 비싸요. 이거 재질도 좋고 완전히 힙해요. 근데 약간 잘못 입으면 진짜 여러 군데 담배빵이 있을 것 같은 느낌이긴 해. 하지만 우린 멋있잖아요. 멋있는 사람이 이 정도의 가능성을 가진 옷을 입으면 당연히 더 멋있다. 이거 갖고 싶어하는 사람 되게 많던데. 이건 약간 MT나 캠핑이나 글램핑이나 이런 야외 활동을 하는데 막 저녁에 쌀쌀할 때 있잖아요. 그럴 때 입으면 정말 좋고요.
ACG가 좋은 게 뭔지 알아요? 일단 ACG는 나이키의 뭐 컬렉션 중에 하나예요. All Conditions Gear. 모든 컨디션에서 그냥 준비가 돼 있다. 아무 때나 막 입어도 된다. 이런 느낌인데 괜찮은 것 같아요. ACG 옷들은 막 모자가 이런 경우가 많아요. 몰라, 이것도 약간 활동성이나 뭐 방한이나 그런 거를 생각한 디자인에서 나온 거겠죠. 이런 게 가끔 도움이 됩니다. <laughs> 솔직히 지금 갖고 싶은 사람들 있잖아. 이건 취향 차이예요, 근데. 이건 누가 봤을 때는 와, 저거를 사람이 입고 다닌다고? 이럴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이제 보자마자 이거 얼마예요? 사이즈 뭐 있어요? 사는 거죠. 예뻐요. 편하고 재질도 좋아요. 이게 좀 분위기가 아재스러운 그런 느낌이 있긴 한데 오히려 저는 아재가 아니잖아요. 그래서 좀 진짜 형님들이 낚시 갈 때 입고 그러시면은 약간 <laughs> 예, 약간 좀 그럴 수 있긴 해요. 하지만 우리 멋쟁이라면. 그리고 제가 나이키의 옷이 많고 나이키에 대해 좀 잘 아는 것 같은 이유는 일을 했었어요, 나이키에서. <laughs> 거기서 일을 하면 나이키 옷을 안 살 수가 없어요. 맨날 보는데 어떻게 안 사. 그리고 애초에 나이키 좋아하는데 어떻게 안 사. 살 수밖에 없습니다. 유튜브 시작할 때쯤 퇴사했고요. 근데 제가 또 옷을 되게 잘 팔아요. 한번 영업 좀 당해보시겠어요? <laughs> 이건 제가 유일하게 갖고 있는 아디다스 옷. 제가 사실 나이키에 다니기 전까지는 아디다스를 막 배척하고 그러지 않았거든요. 근데 나이키 다니면서 이제 사람이 그렇게 됐어요. 그렇게 될 수밖에 없어요. 맨날 여기까지. 나이키는 저랑 아무 관계가 없습니다. 광고를 주셔야. 전 아디다스도 좋아해요. 나이키도 좋아하고요. 내가 이런 옷이 진짜 잘 어울리는데. 사진빨도 좀 잘 봤는데. 이거는 친구가 줬어요. 사이즈는 100이고요. 중고등학교 때 동창이던 친구가 갑자기 오랜만에 연락이 와서 어떻게 어떻게 하다가 저한테 이걸 줬습니다. 그 친구가 군대를 가는데 이제 군대 가기 전에 선물로 저한테 남긴 거죠. 제가 이거를 옛날에 중학생 때 되게 탐내했었대요. 막 내놓으라고. <laughs> 제가 막 일진처럼 너 그거 예쁘다. 한 번만 빌려주면 안 돼? 오늘만 입고 줄게. 고마워. 막 이렇게 빌리고 그런 거 아니고 하여튼 탐내했었대요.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이거든요. 그냥 쨍한 원색에 이런 이런 핏, 이런 느낌 잘 어울리잖아요. 야, 너무 잘 어울리는데? <laughs> 너무 잘 어울리잖아. 친구야, 고맙다. 근데 개웃긴 게 제가 갖고 있는 유일한 아디다스의 옷. 제가 나이키를 다니면서 갖고 있는 타 브랜드의 옷 같은 걸 다 버렸어요. 이게 <laughs> 뇌가 그냥 나이키가 돼버려가지고 그랬었는데 지금은 아니다. 저는 진짜 나이키와는 일체 아무런 관련도 없는 사람이기 때문에 네, 뭐 저와의 연관성을 <laughs> 만드시고 싶다면 언제든 열려있긴 하지만 하여튼 관련이 없는 사람이기 때문에 저는 다 좋아합니다. 다 잘 어울리고요. 되게 예쁜 것 같습니다. 아디다스가 옷이 예뻐요. 그리고 이거는 나이키 후드 집업. 아, 진짜 그만 사야지 그만 사야지 하는데 내 마음에 드는 예쁜 걸 발견하면 살 수밖에 없어 진짜. 그리고 2년 동안 그냥 주구장창 봐온 게 나이키밖에 없어가지고 너무 힘들었어요. 내가 왜 이렇게 열심히 다녔을까? 갑자기 현타 오네. 하하. 이거 사이즈는 미디움이고요. 이것도 남자 거예요. 여태까지 나이키 women's가 하나도 안 나왔네. 취향 차이죠. 이것도 재질이 굉장히 탄탄하고 괜찮습니다. 후드 같은 거 사실 때 막 얇아가지고 힘없고 축축 늘어지고 그러면은 핏이 안 살아요. 진짜 몸매가 완벽하지 않은 이상 좀 옷이 날 가려줘야지. 옷이 날 드러내면 <laughs> 어떡해. 되게 예뻐요. 이것도 괜찮을 수밖에 없어요. 얘도 그 비싼 축에 속하는 그 라인이거든요. 나이키 옷을 사실 때 여러분이 주의를 하셔야 될 게 약간 그런 경우가 있어요. 아니, 똑같은 무지 맨투맨에 똑같은 스우시 박혀있는데 왜 내 건 그지 같고 제 건 예쁘지? 그런 경험이 있으실 거예요. 내가 입으면 막 없어 보여. 제가 입으면 막 되게 예쁜데 다른 옷이에요. 다른 옷. 아마도 제 건 비싼 걸 거예요. 제가 이 예시를 정확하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두 개의 나이키 맨투맨이 있습니다. 무지의 솔로 스우시, 무지의 솔로 스우시 맞죠? 이게 모르는 사람들이 보기에는 똑같은 옷처럼 보일 수도 있는데 그 라인이 달라요. 이렇게 가까이 보니까 좀 다르긴 하죠? 근데 멀리서 보면 똑같단 말이야. 얘는 나이키 클럽 제품이고요. 그 뭐 있어요. 클럽이 뭐였는지 까먹었는데 얘는 나이키 클럽이고 얘는 나이키 NRG 라인입니다. 또 나이키는 줄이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NRG가 뭐의 약자냐면 제가 그걸 왜 알려줘야 되죠? <laughs> 비싼 거예요. 비싼 거. 제가 이걸 입어보겠습니다. 이건 사이즈가 2X 라지예요. 아, 바지가 너무... 자, 이 핏을 잘 보세요. 일단 2X 라지긴 한데 얘는 일단 재질이 얇아요. 막 그렇게 두껍지 않아요. 기모도 없고 재질이 얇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걸 입어볼게요. 이건 약간 페이스 커버. 이건 라지예요. 이게 지금 색깔도 다르고 사이즈도 다르고 해가지고 이렇게 카메라로 봐서는 뭐가 어떻게 다른지 잘 안 느껴지실 수도 있는데 실제로 보면은 얘가 두께감이 훨씬 두껍고 그 옷감에 힘이 있기 때문에 좀 있어 보입니다. 이것도 사실 취향 차이긴 한데 저는 그런 느낌을 더 좋아해요. 그리고 확률적으로 비싼 옷이 더 나을 확률이 높죠? 그죠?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얘보다 얘가 낫다 이게 아니라 얘랑 얘랑 똑같아 보여도 다른 거니까 좀 옷 찾아볼 때 품번으로 확실히 찾아봐라. 난 분명 하얀색 맨투맨 똑같은 거 찾는데 왜 다른 거 같지? 다른 거다. 근데 이 옷에 문제가 있습니다. 저는 이 옷을 사놓고 한 번도 입지 않았는데요. 이유는 하얀색이라서입니다. 하얀색은 이 세상을 견뎌내기엔 너무 연약한 아이예요. 짜잔. 이 후드티도 되게 여러분들이 계속 물어보잖아요. 뭐라 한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한테 뭘 하는 게 아니에요. 제 깊은 뜻을 헤아려 주세요. 제 눈을 보고 제가 원하는 게 뭔지 전달됐죠? 얘도 NRG, 나이키 NRG 후드티예요. 그냥 이 버전에서 모자가 <laughs> 달렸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 이건 안 입을게요. 너무 귀찮기 때문이죠. 아니에요. 근데 입을게요. 그냥 완전 기본 후드티. 완전 기본 후드티인데 비싸고 예쁜 기본 후드티. 비싼 편이지. 나이키 비싸요. 진짜 비싸요. 일단 이것도 색깔이 정말 마음에 들었고요. 잘 어울리고요, 저한테. 나한테 안 어울리는 게 많지 않긴 한데. 얘도 보시면 제 몸에 축 늘어지는 게 아니라 지가 그냥 이러고 있어요, 옷이. <laughs> 전 그런 걸 좋아합니다. 제 몸에 자신이 없기 때문이죠. 이것도 남자 거 미디움입니다. 그리고 이거 아이앱 스튜디오의 후드티. 저는 사실 패션에 뭐가 없어요, 지금. 네. 아무것도 몰라요, 그냥. 은근 탐나는 괜찮은 나이키 아이템 많이 갖고 있을 뿐이지 저는 옷에 대한 뭔가 없습니다. 네, 없어요. 그러니까 제가 막 어릴 때부터 옷을 막 풍족하게 사 입고 그런 건 아니었어가지고 저는 항상 고민이었던 게 나한테 어울리는 옷이 없는 거야. 나는 이런 것도 안 어울리고 저런 것도 안 어울리고 다 안 어울려. 저는 약간 제 성격 자체가 저한테 되게 엄격해요. 그래가지고 내가 뭘 열심히 해도 객관적으로 난 진짜 열심히 했는데 정작 나 자신은 내가 아무것도 안 한 쓰레기라고 생각을 해. 그게 옷에도 똑같이 적용이 돼가지고 남이 볼 땐 괜찮은데 내가 생각했을 땐 내가 너무 쓰레기 같은 <laughs> 거예요.
이 얘기를 왜 했지? 하여튼 <laughs> 아이앱 스튜디오의 감성이 죄송한 말씀이지만 되게 저랑 잘 맞으세요. 아이앱 스튜디오는 딱 내가 좋아하는 느낌이야. 좋아하는 감성이고, 근데 나는 하나도 갖고 있지 않았어요. 왜냐면 아이앱은 resell가 붙고 옷돈 주고 사야 되고 막 하잖아요. 나 그런 거는 진짜 그 정가 이상의 돈을 주고 사야 되는 옷에 대한 인식이 없었어요. 난 그렇게 살 수 없다고 생각했어, 옷을. 물론 지금은 아닌데 이런 옷은 이제 추첨을 해가지고 이 옷을 구매할 기회를 주잖아요. 저도 그 기회를 얻어서 한번 샀습니다. 사이즈는 라지인 것 같고요. 근데 이거 색깔이 나랑 너무 잘 어울려가지고 좀 놀랬어요. 솔직히 이거 처음에 발매한다고 했을 때 어머 뭐 이딴 색깔을 만들었대. 이거 당첨돼도 안 사야겠는데 약간 이런 생각이었는데 너무 잘 어울리잖아. 아이앱 진짜 좋아하는데 아이앱 옷 하나밖에 없어요, 지금도. <laughs> 그리고 이건 칼하트 자켓인데요. 이거는 제주도 가서 최근에 샀죠? 이것도 너무 비싸요. 20 얼마예요. 사실 내가 배달 음식으로 그냥 쑥쑥쑥쑥쑥 빠져나가는 돈이 진짜 많은데 이런 거 하나 막 살려고 그러면 진짜 피눈물이 나고 난 못 사겠는 거야. 난 그런 버릇이 안 돼 있어가지고 맨날 애매하게 그냥 세일하는 옷만 사고 그래 버릇 해가지고. 근데 비싸도 진짜 마음에 들면은 잘 입을 것 같으면은 그걸 하나를 살자. 어차피 애매하게 마음에 드는 거 여러 개 사봤자 다 안 입는단 말이에요. 난 그걸 이제 깨달았어요. 손이 달달달달달달 하고 샀습니다. 근데 제가 엊그제 입어봤는데 다시 좀 안 어울리는 것 같아요. 막 최선으로 어울리진 않는 것 같아. 데님이라는 재질 자체가. 그리고 이거 <laughs> 내가 갖고 있는 옷 중에 제일 비싼 거. 이 옷은 약간 변호가 필요합니다. 제가 이 엄청난 가격의 옷을 구매한 게 정당방위라는 것에 대한 설명을 좀 드려볼게요. 일단 이 옷은 슈프림 겁니다. 비싼 브랜드죠. 아주 비싼 브랜드입니다. 노스페이스랑 슈프림이랑 그거 한 거고요. 이게 3way예요. 3way. 세 가지로 변신이 가능하다. 일단 그냥 입을 수 있고요. 그리고 이게 팔이 잘려요. 이렇게 반팔이 됩니다. 여름에 반팔처럼 입고 다닐 수 있겠죠? 그리고 심지어 겨도 잘려요. 하여튼 잘립니다. 세 가지 <laughs> 변형이 가능하기 때문에 세 개를 <laughs> 산 거다. 옷 세 개의 가격이다 라고 생각하고. 그리고 사실 슈프림 노스페이스 콜라보 한 거 당연히 너무 좋지만 저는 그냥 노페에서도 갖고 싶은 바람막이가 있었거든요. 이거보다 싼 거? 안 팔아. 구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카고바지.
이거는 제가 어떻게 알게 돼서 사게 됐냐면은 약간 카타르 월드컵 할 때였어요. 카타르 월드컵 시작할 때쯤에 이사배님이 이 바지를 입은 릴스를 올렸는데 너무 예뻐가지고 바지가 너무 사고 싶은 거야. 그래서 이 브랜드를 찾아 들어갔는데 막 한정 수량 이번에 팔리면은 재입고 없다고 그렇게 나와 있길래 어이씨, 얘 바로 사! 샀죠. 근데 계속 생산이 되더라고요. 여러분들도 살 수 있어요. <laughs> 계속 팔고 있기 때문에. 분명 안 판다고 했는데 <laughs> 내가 잘못 알아들었나 봐요. <laughs> 제가 사서 입은 걸 유튜브에 올렸더니 댓글로 막 사람들이 이거 진짜 많이 물어봤거든요. 이 바지 뭐냐고 사람들이 진짜 너무 많이 물어보는 거야. 너무 많이 물어보는 거예요, 진짜. 그리고 이거 나이키 chino 팬츠. 이거 사이즈가 32 라지입니다. 이것도 mens고요. 이거는 색깔만 다른 건데 얘는 34예요. 34 엑스라지. 아, 귀찮아서 착샷을 못 찍겠어요. 죄송해요.